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3D 재활용 저장관리에서 세 번째 프로덕트와 파트와 2D가 있는데 그 폴더 속에 내부에 또 폴더가 있는 경우에 재활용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해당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폴더를 열었더니 프로덕트, 파트, 2D가 다 있네요. 그리고 A-01이라고 폴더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걸 열어봤더니 그 속에 A-part3 그리고 2D가 있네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장 관리를 실전에서 쓰는 방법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 폴더를 복사합니다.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랬더니 하나가 복사되었는데요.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앞에 B라고 하나 넣어주고요. 뒤쪽에 복사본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B03은 기존의 03에서 복사를 한 폴더입니다. 열어보면 안에 내용이 다 똑같겠죠? 이것을 가지고 저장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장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2D나 아니면 solid 같은 이런 파트, 프로덕트 파일들이 있을 경우에는 그대로 다 불러오는 것이죠. 2D가 있을 경우엔 2D를 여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2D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Shift로 선택을 하시고 드래그해서 열겠습니다. 파일이 열렸으면 아무것도 손대지 마시고 그냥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파일, 저장관리 클릭. 그랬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2D가 나머지 solid 파트들을 불러왔죠. 이 상황에서 처음 파일을 선택하시고 아래에 있는 파일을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하시면 모두 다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패턴 이름에다가, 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별 표시는 자기 자신의 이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이 이름들이죠. 그리고 이 별 표시 앞과 뒤쪽에 원하는 대로 이름을 쓰게 되면 기존의 이름과 연결되게 이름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앞부분에다가 이번에는 U-라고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어떻게 이름이 쓰이는지 궁금하시죠? 뒤쪽에는 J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패턴 적용 하니까 어떻게 바뀌었나요? 앞부분에 U-라고 들어갔고 그리고 뒤쪽에는 제일 끝에 J라고 이름이 붙었죠? 이게 어떻게 사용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이름을 바꿨으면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랬더니 변환 작업이 이루어져서 기존의 폴더로 그대로 복사가 되었습니다. 이름도 바뀌었죠? U-A라고 되어 있고 끝에 J가 붙었습니다. 자, 또 하나 여기서 재밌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A-01 폴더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U-A 파트 3가 이름도 바뀌어서 들어왔네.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이쪽에 부르질 않았는데? 그런 생각 드시죠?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부르신 게 아니고 카티아가 자동으로 solid와 연결되어 있는 파일들을 불러서 표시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파일 저장 관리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파트 3이 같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 떴기 때문에 그대로 자기가 있었던 폴더에 변환 작업을 해서 저장을 해 놓은 겁니다. 일단 취소를 하고요. 이런 상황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변환 작업을 했는데요. 어떤 게 남았나요? 지금 보면 U로 바뀐 건 알겠고 지난 시간에 A 부분은 문제가 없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그러면 사실 A-01 속에 있는 이 2D입니다. 기존에 A-part3 이것은 U-A-part3J로 바뀌었죠. 이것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설계사 입장에서 이 2D를 버릴 수가 없죠. 당연히 이 2D도 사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2차 작업이 필요합니다. 먼저 열어놓았던 파일들을 다 닫겠습니다. X, X. 지금 어셈블리 쪽을 보니까 갱신을 해달라고 떴네요. 이럴 경우에는 갱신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 저장 해놓고 닫겠습니다. X. 자, 이제는 A3번 2D를 열어보겠습니다. 2D만 연 것입니다. 파트는 열지 않았습니다. 이게 기본이죠. 이 상황에서 파일 저장 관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2D가 자신의 파트 도면을 불러왔죠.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경 쓰실 거 없고요. 이 상황에서 아까 보시면 패턴 이름은 우리가 입력해놨던 게 그대로 있죠. 또다시 전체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두 개를 다 선택을 한 거죠. 그리고 패턴 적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패턴 적용을 클릭했더니 이름이 바뀌었죠. U-A-3J로 바뀌었습니다. 바꾸고 난 다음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야 되죠. 확인 버튼 클릭. 자, 이렇게 2D와 파트 도면이 변환이 되어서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번에 저장이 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일을 눌러서 저장관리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2D가 파트 파일을 불러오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파트 파일의 이름을 바꾸려고 할 때 이름이 변경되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중간에 경고창이 하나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렀을 때 역시 경고창이 뜨기도 합니다. 경고창의 내용은 이겁니다. 지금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 파일이 폴더에 이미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쪽에서 그런 에러 메시지를 띄울 경우에는 확인을 누를 경우에도 약간 다른 메시지가 뜨기도 하고, 아니면 위쪽에서 정리를 해버리고 두 개 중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이 2D 파일만 변환 작업을 해서 확인 버튼을 통해서 해당 폴더로 복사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이번에 제가 작업한 것에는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저장관리 창을 닫겠습니다. 또 파일도 닫겠습니다. 뒤로 가서 바탕을 살펴보시면 A로 시작되는 파일과 U로 시작되는 파일이 서로 구분돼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01 속에 들어가 보면 마찬가지로 U가 들어가 있는 파일과 기존의 A 파일이 나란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 우리는 A로 표시되어 있는 파일들을 선택해서 지우면 됩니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A로 표시되는 파일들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두 파일의 링크 상태를 서로 비교하는 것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원본 파일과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파일은 03 폴더죠. 03 폴더 속에 들어가서 A-01을 열고 그 속에 있는 3번 파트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파일이 열렸습니다. 2D도 열어볼까요? 똑같이 2D도 열어보겠습니다. 이제는 B03 속에 들어가서 A-01 속에 있는 두 개의 파일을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창을 수직으로 배열을 해볼까요? 지금 배치가 왼쪽 편에 있는 것이 우리가 변환 작업을 해서 저장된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원본 파일입니다. 그러면 왼쪽 편에 있는 파트에 약간의 변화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구멍을 하나 뚫어 볼까요?
자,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러면 다른 곳에도 영향을 줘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게 없죠. 연결이 되어 있는 2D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곧바로 갱신을 해달라는 표시가 떴죠. 변화가 생긴 겁니다. 수정한 파일 저장해 보겠습니다. 파일 저장, 그리고 2D 파일도 파일 저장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갔더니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위쪽에 있는 2D도 갱신해 달라는 표시가 전혀 뜨지 않죠. 파일이 서로 링크가 끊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당연히 앞쪽에 있는 바탕에 있는 이 파일들도 이런 링크 과정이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전혀 충돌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폴더에 변환된 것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전혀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정리를 하게 되면 별도의 새로운 프로젝트 폴더가 완성이 되었죠. 여러분들께서는 이 폴더를 가져가셔서 원하시는 곳에서 신규 프로젝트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프로덕트와 파트와 2D가 있는데 2D가 결합 시트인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